제목이 확률의 덧셈 정리라고 되어 있지. 정리는 얘들아 피타고라스의 정리처럼 뭔가 증명이 되어져 있는 명제인데 우리가 다른 문제를 풀 때 사용할 수 있는 걸 정리라고 해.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간단하게 말하면 확률을 더할 때 어떻게 하는지 공식인 거야. 확률의 덧셈 공식인 거야, 얘가. 쉽게 얘기하면. 근데 확률은 뭐가 확률이었지, 얘들아? 전체 경우의 수 분의 만약에 A라는 사건의 확률이라고 하면 A 사건의 경우의 수였어. 이게 경우의 수 분의 경우의 수야. 예를 들어서 가장 간단한 걸로 해볼게. 주사위를 한 번 던져서 던져. 뭐라고 할까? 3의 약수 또는 5의 배수가 나올 확률을 찾는다라고 해보자. 모든 경우의 수는 총 몇 가지야? 6가지야. 그 중에 3의 약수가 나오는 경우의 수는 1, 3 두 가지. 5의 배수가 나오는 건 5가 나오는 건 한 가지인데, 자, 경우의 수로 생각하는 거야. 우리가 경우의 수에서 이 사건이 일어난다 또는 이 사건이 일어난다 라고 하면 어떻게 하시오? 더하시오 라고 했어. 자, 그런데 이 분수는 6분의 2 더하기 6분의 1이라고도 쓸 수 있지. 그럼 이 6분의 2는 주사위를 한번 던져 3의 약수가 나올 확률이 되는 거고, 6분의 1은 주사위를 한번 던져서 5의 배수가 나올 확률이 되는 거지. 그래서 A 사건 또는 B 사건이 일어날 확률을 찾아라 라고 하면 A 사건의 확률과 B 사건의 확률을 더하면 된다. 이걸 공식으로 정리해 놓은 거야. 우리가 수학에서 A 사건의 확률이면 이제 여기 가로치고 P라고 쓸 거거든? 가능성의 P자야. 그래서 이 PA라고 쓰면 A 사건의 확률, PB라고 쓰면 B 사건의 확률이야. 그럼 좀 전에 A라는 사건 또는 B라는 사건은 집합으로 치면 합집합이었지. 그래서 A 또는 B가 일어날 확률을 찾아라 라고 하면 A 사건의 확률과 B라는 사건의 확률을 더하면 되는데 뭔가 빠진 게 있는 것 같지 않냐? <clears throat> 그렇지. 교집합을 빼야 돼. 얘는 지금 내가 일부러 겹치는 게 없게 썼어. 근데 이 문제가 5의 배수가 나올 확률이 아니라 뭐 예를 들어 3의 배수가 나올 확률을 찾아라 라고 하면 3의 배수가 3, 6이 있잖아. 그러면 얘 두 개를 더하면 겹치는 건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 빼라고 했었지.
그래서 <clears throat> A 사건의 확률과 B 사건의 확률을 찾은 다음에 거기서 A 사건과 B 사건의 교집합 둘 다 일어나는 거를 어떻게 줘야 돼? 빼줘야 돼요. 그래서 경우의 수에서 또는이면 더한다 라고 배웠잖아. 근데 주의할 점이 뭐냐면 사실 경우의 수에서도 또는이라서 더했을 때 겹치는 게 있으면 걔를 빼줘야 돼. 그래서 확률도 A 사건 또는 B 사건의 확률을 찾아라 라고 하면 각각의 확률을 더한 다음에 겹치는 부분을 뺀다. 얘는 배반 사건은 얘들아 뭐가 배반 사건이었지?
공집합.
배반 사건은 교집합이 공집합인 게 배반 사건이었어. 안 따뜻한 거 아니지? 그러면 교집합이 공집합인 게 배반 사건이니까 공집합이라는 건 교집합, 이 사건과 이 사건이 동시에 일어나는 경우는 없다는 거야. 그러면 경우가 없으니까 0가지가 되겠지? 맞아? 그러니까 확률도 모든 경우의 수분의 0이니까 확률도 0이 될 거야. 그래서 배반 사건이면 이게 0이니까 뺄 필요가 없는 거지. 어쨌든 이 식은 항상 성립해요. 자, 그 다음에 여사건의 확률. 자, 얘들아, 여사건은 뭐가 여사건이야?
나머.
반대인, 여집합에서 온 거야. 반대인 사건이 여사건이야. 예를 들어 2의 배수가 나오는 사건을 A라고 하면 A의 여사건은 2의 배수가 아닌 수가 나오는 게 여사건인 거야. 만약에 표본 공간이 1, 2, 3, 4, 5인 어떤 사건이 있었어. 주사위가 면이 5개인데 숫자가 1, 2, 3, 4, 5만 적혀있다. 이런 경우겠지? 또는 주머니에 공이 1번부터 5번까지 공이 하나씩 들어있다. 이런 경우. 이때 2의 배수에 2의 배수가 나오는 사건의 확률을 찾아라 라고 하면 우리가 여기 공이라고 해보자. 주머니에서 공을 하나를 꺼내면 일어날 수 있는 게 5가지인데 그 중에 2의 배수는 몇 개? 2개지. 자, 그럼 A의 여사건은 2의 배수를 제외한 나머지잖아. 그러면 얘를 경우의 수로 쓰면 5에서 2의 배수 2개를 뺀 나머지인데 이걸 5분의 5를 먼저 약분하면 이렇게 쓸 수 있으니까 여사건의 확률이라는 건 1에서 그 A라는 사건의 확률을 빼면 된다 라는 성질이 있어요. 자, 간단하죠? <clears throat> 그래서 문제를 몇 개 풀어보면, 자, 1부터 5까지의 자연수가 하나씩 적힌 50장의 카드 중에서 임의로 한 장의 카드를 뽑을 때 3의 배수 또는 4의 배수가 적힌 카드를 뽑는 거야. 자, 3의 배수 사건을 A, 4의 배수가 나오는 사건을 B라고 하면 이예림 1에서 50까지 중에 3의 배수 몇 개 있어?
50 나누기 3.
16?
16가지가 나올 수 있겠죠? 황지상 4의 배수는 몇 개 있지? 12개. 자, 그러면 우리가 찾아야 되는 건 어떤 확률이냐면 3의 배수가 나오거나 또는은 합집합으로 표현할 수 있어요. 4의 배수가 나올 확률을 찾아란데, 그러면 A 사건의 확률과 B 사건의 확률에서 뭘 뺀다? 교집합을 뺀다. 교집합은 뭐지, 얘들아? 둘 다 되는 거니까 3의 배수도 되고 4의 배수도 되는 거니까 교집합은 12의 배수예요. 김희원, 12의 배수 몇 개 있지? 4개가 있어요. 이거 다 P 잘못 썼지, 얘들아? 이거 뭐라고 써야 돼? P는 확률이야. 여기 N이라고 썼어야 돼. 몇 개냐니까. 그래서 확률은 자, 전체가 몇 개니까? 전체 몇 개? 50개 중에 A 사건의 확률은 16개, 50개 중에 B 사건의 확률 12개, 50개 중에 교집합의 확률 4개 해서 찾으시면 돼요. 이걸 우리가 기호를 이용해서 쓰고 있기 때문에 약간 복잡한 것처럼 생각이 될 수 있어. 하지만 이거 중학교 2학년 애들도 푸는 문제야. 이렇게 쓰지 않을 뿐. 자, 흰 공 4개. 자, 다음 문제예요. 12번. 빨간 공 3개가 들어있는 주머니에서 임의로 공을 2개를 동시에 꺼낼 때 2개 모두 같은 색 공일 확률을 찾으래. 자, 그러면 2개 모두 같은 색 공이다 라고 하면 둘 다 무슨 색? 둘 다 흰색이거나 또는 둘 다 무슨 색이다? 둘 다 빨강색이다. 자, 그러면 자, 또는이면 확률 경우의 수 다 어떻게 한다? 더한다. 자, 분모는 뭐가 분모지 얘들아? 공이 몇 개 있어? 그렇지. 7개의 공 중에 2개를 꺼낸다니까 7C2야. 그 중에 둘 다 흰색이면 흰색 공 중에서만 2개를 뽑아야 되잖아. 흰색 공이 4개니까 이 4개 중에 2개를 뽑는 거야. 그럼 뭐가 돼?
다시
4C2. 둘 다 빨강인 건 3C2. 아까 겹치는 거 빼야 된다고 했잖아. 겹치는 건 이 사건과 이 사건이 동시에 일어나는 거야. 자, 둘 다 흰색이면서 동시에 둘 다 빨간 공일 수 있어? 그건 불가능해요. 그래서 여기선 교집합이 없으니까 뺄 필요가 없는 거야. 13번으로 가볼게요. 자, 얘는 그냥 공식을 이용해서 공식과 집합을 적당히 이용해서 푸는 문제예요. 여기서도 벤 다이어그램을 적당히 그려볼 수도 있어. 자, 근데 드모르간의 법칙 생각나? A 여집합, 교집합, B의 여집합. 드모르간의 법칙은 이렇게 생긴 거 이렇게 그럼 봐봐. 여긴 뭐 돼야 돼?
A.
A. 여기는 합집합 B. 드모르간의 법칙 다 바꾸는 게 드모르간의 법칙이었어. 자, 그러면 얘 있잖아, 얘. 이게 A 합집합 B의 여집합의 확률이 3분의 1인 거야. 그런데 아까 A의 여집합의 확률은 1에서 전체에서 A의 확률을 뺀다라고 했잖아. 그럼 얘도 1에서 뭘 빼면 돼, 얘들아? A 합집합 B를 빼면 되지. 얘가 3분의 1이래. 자, 그러면 A 합집합 B의 확률은 몇이 돼, 얘들아? 3분의 2가 되겠지. 근데 아까 A 합집합 B 확률 어떻게 찾으라고 그랬지? 또는이니까 PA랑 PB PA 플러스 PB 빼기 PA 교집합 B 하는데 PA는 2분의 1, PB는 12분의 5. 여기서 교집합을 뺐더니 뭐가 되더라? 3분의 2가 되더라. 자, 그래서 방정식 풀어서 교집합을 찾으시면 되고요. 자, 14번을 봐봐. 1부터 50까지의 자연수가 하나씩 적힌 50장의 카드 중에 임의로 한 장을 뽑을 때 카드에 적힌 수가 4의 배수도 아니고 5의 배수도 아니다. 자, 이거는 아니다는 여집합으로 나타내면 되거든. 이걸 만약에 식을 잘 정리한다면 4의 배수인 사건을 A라 하고요. 5의 배수인 사건을 B라고 하면 우리가 찾아야 되는 건 어떤 확률이냐면 4의 배수인 게 아니다. 4의 배수랑 4의 배수가 아닌 건 서로 반대잖아. 그게 여사건이야. 5의 배수인 게 B인데 5의 배수가 아니다니까 여사건. 4의 배수도 아니고 5의 배수도 아니면 이것도 아니어야 하고 이 조건도 만족하고 이 조건도 만족하고 둘 다 돼야 돼. 둘 다면 교집합 또는이 합집합. 얘도 드모르간의 법칙을 쓰면 뭐라고 고칠 수 있지? A 합집합 B의 여집합이라고 고칠 수 있고요. 얘는 여사건의 확률이니까 1-PA 합집합 B 할 수 있죠? 자, 그럼 이제 찾아봅시다. 윤태연, A 합집합 B 어떻게 찾지? 이거 PA 합집합 B? 그냥 이거 식으로 불러줘. PA 더하기
PB 빼기 P
A 교집합 B 이렇게야. 자, 이성민 PA는 확률이 몇일까? 50분의 4의 배수 몇 개?
50 나누기 4 하면 돼요. 4의 배수. 12개. 자, PB, EL임 5의 배수 몇 개?
10개.
10개. 자, 얘들아, 4의 배수도 되고 5의 배수도 되는 거 교집합은 몇의 배수?
20.
20의 배수 몇 개? 2개 있겠죠? 계산은 직접 하세요. 자, 15번으로 가볼게요. 자, 주머니 속에 흰 공 5개와 빨간 공 3개가 들어있대요. 이 주머니에서 임의로 2개의 공을 동시에 꺼낼 때 적어도 한 개가 흰 공일 확률을 찾아라. 와, 적어도 한 개. 적어도 한 개 무슨 소리지? 자, 이게 무슨 뜻이야? 적어도는 최소 한 개가 흰 공일 확률. 그러니까 흰 공이 몇 개?
한 개 이상.
흰 공이 한 개 이상. 흰 공이 한 개 이상. 자, 그러면 우리가 흰 공이 한 개 이상인 건 흰 공이 한 개다 또는 두 개다. 만약에 공을 세 개 고르면 흰 공이 한 개다, 두 개다, 세 개다 이렇게 해야 돼. 그러면 여러 번 생각해야 하잖아. 그래서 보통 적어도라는 문제가 나오면 반대인 경우를 찾아. 그러면 흰 공이 한 개 이상이면 한 개 이상의 반대는 몇 개?
흰 공이 없다.
흰 공이 한 개 미만이니까 한 개 미만은 없다. 흰 공이 없다는 건 전부 다 무슨 공?
빨강.
모두 빨간 공이다. 가 얘랑 반대인 경우야. 자, 그러면 공이 총 몇 개 있어?
아, 8개.
8개가 있어. 8개의 공 중에 총 8개의 공이야. 그 중에 2개를 고르는데 모두 빨간 공일 확률을 찾아라 라고 하면 빨강 중에서만 뽑으면 되잖아. 그럼 빨강이 몇 개 있어? 3개 중에 2개를 뽑으면 되죠. 이게 8개 중에 2개를 골랐을 때 모두 빨간 공일 확률. 근데 이게 우리가 찾는 거에 반대니까 여기서 1에서 얘를 빼면 답이 돼요. 자, 16번으로 가봐요. 아, 그래도 여기는 숙제할 때 계산 짧아서 좋지 않냐?
그만큼 생각해야 되는 게.
아, 그거. 자, 서로 다른 두 개의 주사위를 동시에 던질 때 나오는 두 눈의 수의 합이 5 이상일 확률을 찾아라. 그럼 합이 5인 경우는?
1, 4.
아, 근데 합이 5 이상인 게 많을 것 같냐? 5 미만인 게 많을 것 같냐?
5 이상이 적을 것 같아.
5 이상.
5 이상이 5, 6, 7, 8, 9, 10, 11, 12.
아,
5 미만이.
5 이하.
그래서 반대를 생각해보자. 자, 이상의 반대는 미만이야. 5가 들어가고 안 들어가니까. 자, 그래서 우리는 여사건을 찾아볼게. 그러니까 눈의 합이 얼마? 5 미만인 경우. 그러면 합이 몇인 경우부터?
합이 최소 2인 경우부터 찾아볼게. 그러면 합이 2인 경우는 뭐뭐 있어? 1, 1. 합이 3인 경우 1, 2, 2, 1. 합이 4인 경우는 1, 3, 2, 2, 3, 1 몇 가지? 6가지. 자, 그러면 전체에서 6건의 확률을 뺄 건데 주사위 2개 던지면 나오는 경우의 수 총 몇 개? 36개 중에 반대가 6개. 답이 6분의 5가 돼요. 자, 그 다음에 조건부 확률을 볼게요.